안녕하세요 둥지님들, 윤새입니다. 오늘은 컬러그램의 역작 중에 하나인 짱구랑 두 번째 콜라보 에디션이 출시되었는데요. 너무너무 귀엽지 않아요? 지난번 짱구 초코비 컬렉션도 컬러가 너무 제 취향이어서 되게 마음에 들었었는데 이번에 정말 다양한 컬러그램 제품과 콜라보를 해서 출시가 되는데요. 이번 컬렉션만 해서 볼 수 있는 또 신규 컬러들도 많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 짱구는 못말려 컬렉션으로 메이크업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베이스는 요거 유이크 핏보라로 보정해주고 어바웃 파운데이션 이십이 호 써줬습니다. 일단 요거 섀도우 팔레트부터 써볼 건데요. 구 호 오드 더하기 피치는 사랑 컬러입니다. 패키지가 이렇게 생겼어요. 너무 귀여워. 발색을 해보니까 요 아래에 있는 컬러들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살짝 그런 로지빛이 돌면 피치 브라운 느낌? 그런 느낌의 룩이 완성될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이렇게 엄청 귀여운 굿즈들도 잔뜩 나왔거든요. 이거는 아마 특별하게 제작해주신 것 같고 이 집게핀은 틴트 기획 세트에 같이 들어있었어요. 그래서 요거를 같이 꽂아줄게요. 음, 짱구랑 짱아 너무 귀여워. 그래서 요거 아이 메이크업 다시 그래서 이 컬러로 눈가 전체 베이스를 발라줍니다. 컬러그램이 조금 영한 느낌이 있지만 컬러들도 마냥 유치하지 않고 제형이랑 컬러가 진짜 다양하거든요. 그래서 가성비도 좋고 그래서 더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시는 것 같아요. 짱구는 진짜 전 세계적으로 사랑을 받는 캐릭터잖아요. 그래서 그 캐릭터랑도 시너지도 좋고 제품도 좋아서 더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아까 손목 발색 해봤을 때 이 컬러가 제일 이쁘더라고요. 쌍꺼풀 라인에 발라서 음영을 넣어줍니다. 안돼도 과감하게 색감을 넣어주고요. 그다음 제가 너무 사랑하는 컬러그램 올인원 애교살 메이커 삼 호 진짜. 작년에 그 연말 정산처럼 잘 쓴 템을 추천하려고 했었는데 아쉽게도 못했거든요. 근데 진짜 잘 쓴 템 뽑으라고 하면은 이 컬러그램 애교살 메이커예요. 너무너무 잘 쓰고 노베브보다는 지속력이 약하긴 한데 부드러우면서 이렇게 볼륨감 잘 살려주고요. 반대쪽이 이렇게 그림자로 되어 있는 게 너무 편한 것 같아요. 그래서 바로 이렇게 애교살 그림자 뽕 하고 살릴 수가 있어가지고 파우치템으로 챙기기도 좋고 메이크업 할 때 너무 간편하다 할까? 짠! 이렇게 애교살이 뿅 하고 생겼죠? 그다음에 요거 위에 있는 이 핑크 뽀용 한 애들 섞어서 요 위에 발라줘요. 짝 매트한 애들로 눈 밑에 색감을 넣어주고 펄은 메이크업 다 하고 추가할지 말지 결정해볼게요. 그다음에 마스카라를 바짝 찝어줍니다. 요거는 뮤드 스키니 마스카라 뮤트 브라운이고요. 가볍게 볼륨감 더해주고 브라운 펜슬 라이너로 라인을 평소처럼 그려줄게요. 눈 앞머리까지 그려주고 요거 팔레트에 있는 요거 진한 고동색 컬러를 콩콩 묻혀서 라인 위에 블렌딩 해줍니다.
그 옆에 있는 컬러 섞어서 언더까지 음영을 채워줄게요. 짠, 이렇게. 그다음 눈썹 먼저 그려줄 건데 이거 최근에 엔트로피에서 터프 브로우 피니셔라고 이렇게 브로우 카라가 나왔더라고요. 근데 패키지가 너무 귀엽고 이게 대박인 게 이렇게 슬림한 브로우 카라지만 여기 손잡이 부분 있죠? 펜처럼 생긴. 얘를 딱 꺼내면 이렇게 브러쉬가 있어요, 같이. 그래서 어머, 부러졌다. 너무 바로 부러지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은 살살 살살 해주세요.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좀 결 정리를 같이 할 수 있게 나왔어요. 근데 저는 이제 그 기능이 사라졌어요. <laughs> 저는 그 오트밀 컬러를 샀는데 자연스러운 컬러 삼 호인가? 그거랑 좀 고민하다가 밝게 하는 거에 빠져가지고 지금 저거 써봤는데 되게 자연스럽게 잘 밝혀지긴 하거든요. 근데 제가 평소 쓰는 그 텐스처럼 확 바뀌었으면 좋겠는데 제 검은색 털이 살짝 비치고 그 상패에 있는 컬러에 비해 약간 덜 바뀌는 느낌? 뭐 색깔을 좀 맞춰주기 위해서 이렇게 같이 여기도 발라줄게요. 약간의 그린빛? 올리브빛이 돕니다. 이 오트밀 컬러는. 그다음에 요거 베네피트 구프프루프 브로우 펜슬 삼 호로 빈 곳을 채워줄게요. 이렇게 눈썹을 밝혀주고 요 코링코 톡톡카라 노글루 속눈썹 뮤즈 얘를 일단 두 개 정도 붙여주겠습니다. 앞에는 약간 구 밀리미터가 있어서 짠! 이렇게 속눈썹까지 붙이고 와줬고요. 그 다음 파우더를 해줄 건데 이거 흰둥이 쉐딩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거 화이트 컬러인데 완전 화이트라기보다는 살짝 크림빛이 한 방울 톡 하고 들어갔어요. 아이보리 느낌? 얼굴 중앙을 좀 깔끔하게 이렇게 블러 처리를 해주고요. 이거는 이 호 쿨 톤 컬러인데 이번에 이것도 네 컬러가 나온 것 같더라고요. 발색이 자연스럽고 쿨 톤이라 살짝 회기가 많이 도네요. 그래서 이거는 얼굴 외곽까지 쉐딩을 넣어줍니다. 약간 양을 많이 올리면 살짝 느껴지거든요. 블러셔는 먼저 이 섀도우 팔레트에 있는 이 컬러를 베이스로 먼저 발라줄게요. 살짝 누디 피치 그런 느낌입니다. 색깔 너무 예뻐. 코끝에도 살짝 이렇게 넣어주고 이렇게 싱글 큐브 섀도우도 여섯 가지 컬러가 나왔는데 그중에서 저는 분유 베이지, 해피햇빔, 장구 코랄빔 이렇게 보내주셨는데 살짝 얘는 안 쓰기 아쉬우니까 이 장구 코랄빔을 소량 진짜 콕콕 묻혀가지고 이 위에 살짝 톡톡톡 덧발라줄게요. 봤을 때는 엄청 딥하고 진한 브라운 같은데 바르니까 엄청 예쁜 말린 장미 느낌? 가을 뮤트 분들이 좋아하시겠다. 너무 예뻐. 되게 분위기 있는 색감이랄까? 색감 미쳤어. 아니, 진짜 잘한다니까 컬러그램. 컬러 천재야. 오늘 섀도우랑도 색감이 되게 잘 어울리네요. 짠! 이렇게.
색감 넣어줬고, 컬러그램 하면 이제 립이잖아요. 그래서 립도 종류가 정말 다양하게 나왔는데 이거는 한정으로 나온 컬러그램 립 크레파스 세트고요. 일단 이 틴 케이스를 보더라도 사야 돼. 그래서 이렇게 컬러 세 가지가 들어가 있는데 하나는 매트고 두 개는 글로우 타입이에요. cool tone, warm tone으로 나왔고 크레용 타입이랑 발색 자체는 좀 맑은 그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이거 틴토리잼 키링 기획 세트로 두 가지로 나왔는데 단상자에 남일이 선생님이 계셨는데 진짜 딱 남일이 선생님 떠오르는 그런 예쁜 보라색이고 이런 색감이 사실 흔하진 않은 것 같아요. 보통 약간 그런 레드 계열이나 뭐 그런 누디한 계열을 많이 봤는데 얘는 아예 그런 보라빛 톤이라서 쿨 톤 분들 중에 완전 이런 찐 보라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이것도 되게 소장 가치 있는 컬러입니다. 그리고 제가 너무 좋아하는 이거 누디 블러 틴트도 이번에 짱구 컬렉션으로 네 가지 더 추가로 나왔는데요. 기존 베스트 컬러 두 가지랑 신규 컬러 두 가지 이렇게 나왔어요. 애플 코랄 이거 한번 발라봤는데 브라이트한 그런 쨍한 색감이 너무 예쁘고 이거는 컬러그램 탕후루 탱글 틴트 밀크인데 두 가지 베스트 컬러로 이렇게 나왔고 이거 일 호 딸기 동절은 이름처럼 좀 약간 뽀얀 딸기빛을 담은 그런 밀키한 컬러입니다. 이렇게 키링 기획 세트로 나와서 너무너무 귀여워요. 이거 누디 블러 틴트 구매하시면 아까 보여드렸던 이렇게 두 개를 증정하는 이런 기획 세트로 나왔어요. 저는 이 립 크레용에 있는 일단 이 매트 베이지 컬러를 베이스로 발라줄게요. 이렇게 딱 펜슬 크레용 타입으로 되어 있습니다. 딱 이렇게 맑게 색감이 더해지고요. 제가 지금 입술 상태가 안 좋아서 각질이 좀 많은데 누디를 그냥 이렇게 바르면 완전 각질 부각 장난 아니잖아요. 근데 얘는 그래도 부각 없이 예쁘게 발리는 느낌? 색감 너무 예뻐. 미쳤어요. 근데 사실 이걸 베이스로 깔고 오늘 원하시는 그런 룩에 따라서 다양한 톤으로 가시면 좋을 것 같은데 약간 고민인 게 이 딸기 동절로 약간 눌러주면서 글로스빛을 더해줄까 아니면 이 애플코랄도 궁금하니까 한번 발라볼까 지금 고민이 되는데 일단은 이거 궁금하실 것 같아서 한번 입술에 발라볼게요. 애플코랄 형광등 파박 켜주는 컬러거든요. 근데 진짜 사랑스럽습니다. 약간 자몽 느낌도 있고 조금만 더 발라줄게요. 딱 이렇게 바로 메이크업이 경쾌해집니다. 뭔가 이것도 궁금하실 것 같아서 한번 발라볼게요. 이거 틴토리잼 퐁퐁포도 완전 이런 포도 컬러인데 입술을 전체적으로 톤 다운 시켜주면서 딱 쿨하게 오묘한 톤으로 바뀌어줘요. 블러셔도 살짝 핑크빛을 더해볼게요. 여기 위에 있는 이 끝에 있는 컬러를 묻혀서 딱 이렇게 살짝 핑크 한 방울 더해줬어요. 눈가에도 펄도 안 써보면 아쉬우니까 이 펄이랑 이 펄을 섞어서 눈 앞머리에 이렇게 하이라이터를 살짝 넣어주고요. 쉬머 한 펄 좀 더 섞어서 그냥 눈가 밑에 가볍게만 지나가줄게요. 같은 컬러로 하이라이터까지 이렇게 넣어줍니다.
지금 이거 하나로 하이라이터랑 블러셔 거의 다 해주고 있어. 요거 흰둥이로 마지막으로 이렇게 앞볼 한 번만 더 밝혀주면 메이크업 완성입니다. 네, 둥지님들 이렇게 해서 오늘 컬러그램 짱구 콜라보 컬렉션으로 이렇게 메이크업 해봤는데요. 제품 자체는 뭔가 짱구처럼 귀엽고 아기자기하지만 이 제품력은 진짜 만만하지 않아요. 컬러랑 제형이 많고 다양해가지고 항상 메이크업 다 하고 나면은 만족도가 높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또 새로운 제품도 써봤는데 둥지님들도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저는 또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감사합니다.